두 번째 시간이네요. 오늘은 이렇게 tableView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엑스코드를 눌러주시고 File, New, Project. 오늘도 single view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은 tableView라고 할게요. 근데 저는 이미 만들었으니까 삼. 그리고 이렇게 Swift 아이폰 지정해 주시면 되고 Next. 그리고 저장할 곳을 선택해 주세요. 전 데스크탑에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외형. 일단 화면을 크게 만들고 시작하겠습니다. 이거는 다 지워주세요. 클릭하고 delete. 그리고 tableView control. 항상 첫 화면이 나타내질 수 있도록 얘를 눌러주시고 Attribute Inspector, 그리고 여기서 is initial view control. 얘가 시작이 되게 하는 거예요. 얘는 entry point죠. 시작이 되, 되는 앱을 키면 가장 먼저 나올 화면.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할 게 이 셀, tableView 셀이 클릭되는 상태에서 identifier를 셀, 대문자 유의해 주세요. 얘가 얘를 한번 다시 기억해 주세요. identifier는 셀. 얘 이름이 이제 셀이 된 거예요. 이제 얘를 나중에 쓸 건데 얘를 사용해서 쓸 거예요. 그리고 오늘 넣을 게 오늘 넣어야 할 애들이 이렇게 동물들이잖아요. 그래서 new file, 오른쪽 클릭 new file, ios source, Swift file, next. 그리고 대문자로 animal이라고 animal이라고 이렇게 맞겠죠, 스펠링? Animal을 해줄게요. 얘는 structure가 될 거예요. Struct 구조체가 될 거예요. Animal. 그리고 let name string. Let은 variable하고 비슷한 건데 어, 얘는 상수예요. 바뀌지 않는 거. 다른 다른 걸 넣으면 넣 이렇게 그 variable은 다른 걸 넣으면 넣어지는데 이, 얘는 바뀌지 않아요. 그 차이예요. 자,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Animal이라는 구조체가. 자, view control.
우선 view control에서 이 유아이 view control을 저희는 지금 보시면 유아이 테이, tableView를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유아이 테이블 뷰 컨트롤 컨트롤러 그리고 네, 그러면 얘를 이제 유아이 view control 얘를 유아이 view controller와 연결을 시켜주죠. View controller. 원래는 얘를 바꾸기 전에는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여기가 쳐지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유아이 테이블로 같이 엮어줘서 이렇게 잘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동물들을 선언해 볼까요? Animals 이렇게 하면 배열이 되는 거예요. 이제 여기에 동물들의 이름이 담기겠죠. 하지만 우리는 직접 이름을 담기보다는 animal이라는 형, 형식을 쓸 거다. 구조체를 쓸, 구조체 형식을 쓸 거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는 거죠, 컴퓨터한테. 그 후에 self 이제 동물들을 만들어 봐요. 배열을 해주시고 이렇게 보시면 이게 string, string이라는 string이 되는 애들이란 건 아셔야 하고요. 이 name 보시면 animal 이 name이 있죠. 이제 얘하고 똑같은 구조로 이렇게 넣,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name에는 string이 들어가니까 이제 여기가 string 파트가 되는 거겠죠. Name, dog. 아, 한글로 할까요? 개. 정겹고 좋아요. 개. 저는 복사를 해서 여러 개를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겠습니다. 개, 닭, 소, 양, 말 이렇게 하겠습니다. 다 한 글자라서 망아지, 소강아지. 자, 이렇게 동물들을 지정해 줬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테이블을 건드려 보죠.
이렇게 테이블만 쳐도 짜르륵 나오죠. 맨 처음 필요한 건 number of, 여기서 number of, 이 부분이 number of rows in section을 찾아주세요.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거냐면 이 한 섹션에 이 섹션에 몇 개의 줄이 들어가는지 정해주는 거예요. 저는 지금 다섯 개가 있으니까 return 다섯 개로 써주겠습니다. 그 후에는 어떤 데이터가 들어가는지도 저희가 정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override 똑같이 tableView, 이번에는 cell for row index path. 얘는 어, 얘 한 가지 힌트를 드리자면 이거는 정말 중요한 건데 옵션 키를 누르시고 이렇게 function이나 뭐 이런 걸 누르시면 이렇게 물음표가 뜨잖아요. 얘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Ask the data, asks the data source for a cell to insert in a particular location of the tableView. 그러니까 얘는 required죠. 얘는 꼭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데이터한테 물어본대요. 이 tableView 어디다가 넣, 넣어야 되겠냐 이렇게 물어본대요. 그래서 이제 어디로 넣어줄지를 써주는 거죠. Let cell은 d deck, 이게 deck이죠. 그 카드 쓸 때 deck, deck 아시나요? 카드 deck 여러 개 여러 개가 있죠. 그러니까 저거를 deck으로 보는 거예요. Identifier, 생, 생소하지 않은 단어죠. 아까 정해졌던 cell, 얘 이 deck, deck, deck의 셀을 계속 이, 이용해서 셀 하나를 계속 이용해서 이 아까 저희가 막 지정해준 셀 얘를 이용해서 만들고 만들고 얘가 말이 되고 소가 되고 양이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한 개를 계속 사용해서. 그래서 이 셀이라는 애를 사용해서 index path에다가 넣어줄 거야. 얘는 제가 어떤 분이 물어보시면 설명을 해 드릴게요. 저도 잘 아직은 잘 몰라요. 그래서 무서워요, 설명드리기가. 금방 보면 나올 거예요, 아마. 자, 여기서 이 animal은 아까 아까 했던 animal 타입이 될 거야. 그래서 animal은 animals의 배열이죠. 배열 안에 index path를 넣어주고 row 줄을 넣어줄 거야. 자, 잘 뜨죠? 자, 텍스트. 얘는 optional이에요. 있으면 써지고 없으면 안 써지고 optional. 이건 옵션이야. 돈 내면 해주고 돈 안 내면 안 박아주고 그런 거 알죠? 얘를 이 물음표로 까주지 않는 한 아니면 혹은 쓰이지 않는 한 쟤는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return cell, 우리의 셀은 이거다 라고 이렇게 return을 해주면 음, 점을 잘못 쳤네요. 캔디가 아니라 animal이죠. 사실 제가 이거 보고 보고 하는 건데 저도 거기 캔디라가 나와 있어가지고 그렇게 했습니다. 양해해 주시고요. 얘를 한번 실행을 해 볼까요? 실행. 이렇게 나옵니다. 성공했죠? 자, 팁을 한 가지 더 드리자면 여기서 animal의 animals의 count, 이 animals라는 배열이 있었잖아요. 이 배열이 배열 안에 몇 개가 있는지 하나, 둘, 셋, 넷, 다. 그럼 여기는 숫자 오가 들어가는 거예요. return 오. 만약에 여기다가 저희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동물 코뿔소 이렇게 하면 여섯 개죠. 그럼 여기에 여섯 개가 들어가진 효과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셀은, 우리의 row는 여섯 개이다. 여섯 개가 나타나죠. 이것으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저번보다 많이 나아진 것 같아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